안녕하세요, 도도예요. 오늘 제가 버섯점토를 만들기를 할 건데요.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추천 저고요. <clears throat> 만들기도 되게 쉬워요. 일단 준비물 소개할게요. 섞을 통이랑 섞을 것이랑 이거 진짜 이거 그냥 뭐지? 자기가 만든 액계여도 됩니다. <clears throat> 네, 물, 아이클레이입니다. 네. <clears throat> 만들기 쉽고요. 재료도 조금 별로 없죠. 여기다가 <clears throat> 흰 색깔 안 하셔도 됩니다. 저는 흰 색깔 하려고 그런 거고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색깔은 아무 색 상관없습니다. 액계나 아이클레이 아무 색 상관없고요. 네, 추천 저고요. 이거 느낌도 좋으니까 한번 만들어 보시면 절대 후회 안 하시는 느낌입니다. 여기다가 물을 조금만 넣어주세요. 물보다 좀 양 적게. <clears throat> 액계보다 좀 적어야 되니까 얘 너무 많다. 좀 많이. 네, 1대1 비율로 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제 <clears throat> 아이클레이 넣어줄게요. 아이클레이에다가 색소 넣어도 되고요. 네, 섞어줄게요. 섞을 걸로 잘 섞어줍니다. 이거 전자레인지로 하면 느낌이 달라지는데 전자레인지로 하면 느낌이 더 좋아집니다. 저 전자레인지로 하고 올게요. 제가 이거 10초만 돌려고 하는데 <clears throat> 20초 몇 초만 돌려도 상관없고요. 많이 하면, 잠시만요. 많이 하면 <clears throat> 네, 이거 아예 물로 하지 마시고요. 점토같이 이렇게 조금만 해주셔야 됩니다. 물 조금 하고 아이클레이 많이 해야 됩니다. 이렇게 아이클레이처럼. 어쨌든 물까지는 네. 이렇게 아이클레이 하면 손에 묻잖아요. 아이클레이인데 물하면 물된 이렇게 손에 안 묻게끔 해주시고요. <clears throat> 여기에다가 마지막으로 액계 넣으면 끝입니다. 되게 쉽죠? 버섯점토 만들기. <clears throat> 죄송하고요. 제가 말한 게 아니고요. 바깥에 소리가 나서 네, 이거 섞어줄게요. 계속 섞어줍니다.
여러분 섞이는 이상하다. 여러분 제가 충격적인 건 제가 방금 <clears throat> 주황색이 나왔는데 노란색이 되었는데 이거 뭐지? 살인가? 뭐지? 뭔진 모르겠지만 일단 섞을게요. 계속. 뭐지 이거? 전 주황색 물감으로 할게요. 전 주황색을 하고 싶었어요. 아주 조금만 하셔야 됩니다. 많이 하면 이게 물 돼가지고 물 댈 수도 있는데 물 안 댈 수도 있어요. 많이 하면 좀 진한 색이 되면서 잠시만요. 근데 저희 엄마가 저를 불러가지고 제가 이제 학원 가야 될 시간이어서 이거 버섯점토 만들기 1탄, 이거 1탄이었고요. 2탄도 이따가 제가 학원 갔다 와서 찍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안녕.